부천 삼정동 신축 아파트 마지막 기회. 잔여 삼 세대만 남은 지금 파격적으로 가격을 인하했습니다. 이제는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. 삼정초등학교까지 도보 이 분 거리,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교가 보장됩니다. 파격적인 가격 인하와 최고의 입지 조건을 놓치지 마세요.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. 경인고속도로 부천 아이씨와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접근이 용이하여 서울 및 경기 인근 지역으로의 이동이 빠르고 편리합니다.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합니다. 구독자분이 계약 시 특별 혜택도 드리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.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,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베란다, 다용도실로 구성된 구조입니다. 거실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, 주방은 식기세척기를 기본 옵션으로 제공합니다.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이천만 원의 입주가 가능하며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도 감면되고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하오니 내 집을 장만할 좋은 기회입니다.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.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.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.